이 집이 몇 시까지 해야 돼? 아니, 우리 사장님하고 얘기가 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다시 와야 되나?
오늘 제가 이 커피를 소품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 뒤에는 수유역에서 쭉 내려와갖고 오패산 터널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야, 오패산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냐? 어폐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드네. 아, 난 이런, 이런 골목이 이게 참 정겨워. 우리 내 저희 결혼하고 이런 데 살았거든요. 요, 이런 거. 어, 근데 여기가 우리 유튜브에 자주 들락거리는 분이 여기 소개해서 왔는데 재밌어요. 이거 보세요. 혼술 혼밥. 제가 혼술 혼밥 참 좋아하거든요. 혼술 혼밥인데 칠석객잔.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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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어디 앉을까요?
아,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아, 이거 혼술하기 딱 좋은 분위기네. 가게보다도 들어오면서 이 하몽이, 요 하몽이 걸려 있는 것 같고, 아, 이거 딱 내 집이다. <laughs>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내가 무지하게 좋아해요.
아, 그러세요?
주문, 주문 요거를.
네. 저희 매장은 특징이에요. 메뉴판도 계속 바뀌지만 술도 마찬가지고요. 손님께서 가지고 있는 창의성을 발휘하는 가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스타일로 하이볼을 만들어 드려요.
저기 마스터한테 좀 실례 아니에요?
그걸 재미로 제가 하는 거라서요.
음, 자신이 없으셔서 손님한테 만들어 먹으라는 거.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메뉴판에 한정된 메뉴를 기계적으로 반복하는 게 너무 싫어서 이 가게를 차린 거예요.
아, 여기 뭐 혹시 맥주 마시는 거 없어요?
맥주는 파리바게트처럼 카스테라로 있습니다.
예? 무슨 얘기?
카스하고 테라만 있다고요.
카스오고 테라.
테라요. 예.
예? 무슨 얘기? 예. 아,
오픈해 드릴까요?
아, 형이에요?
네.
어.
특별히 카스 잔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카스테라입니다. 부드럽게 넘어가시라고.
<laughs> 여기 조금만 넉 놓고 있다가는 그냥 계속 뒤따라, 진도를 못 따라가겠네. 저기 처음에는 뭘 딱 한 잔 지금부터 들어간다라는 예고를 해야 되니까.
저희 네네. 히레사케 드셔보셨나요?
무슨 사케?
히레사케요. 복어 지느러미를 살짝 태운 다음에 따뜻, 그쵸?
그건 겨울에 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청하로 만드는 방법이 있어갖고.
그러면 저 히레사케는 무슨 안주가 좋아요?
히레사케는 자가바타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자가바타는 일본어로 자가이모 감자를 뜻하고요.
자가바차가 뭐죠? 자가 뭐.
바타는 버터요. 감자를 버터에 구운 다음에 오징어 젓갈을 곁들여 드시는 건데.
그럼 그걸로 주세요. 자가, 자가, 바타, 바타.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예? 아니, 그, 일단 딱 분위기가 아주 깔끔하네.
제가 원래 본명이 김깔끔입니다.
혼자 적은 건 아니고요.
예. <laughs>
결혼하셨어요?
예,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어요?
네.
삶은 감자. 아, 감자 맛있다. 응? 음? 어찌 맛있지? 우리 감자만 보면은 우리 어렸을 때 생각이 나요. 일단 이 감자하고 오징어 젓갈을 이렇게 먹으니까
네.
감자 폭신하고 오징어 약간 비린 맛하고 해갖고 이거 아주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안에 있는 게 복어 지느러미를 태워놓은 거거든요. 제가 한 잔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거, 이거 원래 겨울에 먹는 건데 따끈하게.
잔을 흔드시면 물고기가,
그래서 난 움직이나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쵸? 예. 제 마음도 그렇습니다.
아, 맛있다. 어, 아, 이 청하를 이렇게 데펴갖고 이거 저 복어 지느러미를 넣어가지고 맛을 냈는데 괜찮네. 청주를, 청주를 뭐 겨울에만 꼭 먹는 게 아니네.
네네.
데펴서 먹는 게.
네.
여름에는 무조건 삭혀서 먹는다, 저 차게 먹는다, 이런 공식이 여기는 안 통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요, 아, 요 치즈를 뿌려 먹어야 돼요?
아니, 원하시지 않으면은
처음에 물어보지 그랬어요.
<laughs> 아마 짜지는 않으실 겁니다.
위에 좀 뭐 씹히는 거, 이게 뭐죠?
통후추입니다.
음, 처음에 여기 딱 입에 넣었더니 이 이제 치즈가 많이 뿌려져 갖고 치즈 맛이 딱 와. 그 다음에 씹으니까 통후추가 깨지면서 후추 맛이 나. 그 다음에 또 씹으니까 이제 그때 찝찝한 이, 그때 이제 하몽 원래 맛이 나중에 느낄 수가 있네.
네.
아, 잔에는 잉어가 놀고 옆에서는 돼지 뒷다리가 놀고 있는도다. 이거 저거 사진이에요, 요거?
다 그림입니다.
사진? 예?
다 그림입니다.
직접 그린 거예요?
네.
야, 만화 안 그리시기 잘했네. 내가 뭐 굉장한 라이벌을 만날 뻔했어. <laughs> 근데 저 월남 참전용사요? 월남에 참전하기로는 좀 나이가 안 맞은 것 같은데 저 훈장은 뭐죠?
아, 제가 일요일은 항상 쉬는 이유가요. 둘째 주, 넷째 주는 고아원이나 이제 아동복지시설에 요리 봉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고아원에 가서 요거 술 내놓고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아이들이 평상시에 먹기 힘든 음식들을 코스로 만들어서 제공하는 거를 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예, 서울시 최우수 봉사상을 받게 된 거죠.
십 년 넘. 음, 그렇구나. 아유, 좋은 일 하시네. 애들은 왜 그쪽에서 주는 아, 간단한 그 식단으로만 식사를 계속 하기 네. 쉬우니까 네. 다른 맛도 보여줘야죠. 맞습니다. 예, 부끄럽습니다. 제가 뭐 아유, 아유. 그런 일을. 하이볼은 어떤 술로도 대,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짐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짐빔 좋습니다. 짐빔으로 하이볼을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소고기죠?
아니요, 돼지고기입니다. 네.
돼지고기, 돼지 어느 부위? 어느 부위?
원래는 오겹살로 하는데 삼겹살 준비했습니다.
음, 바로 이렇게 나오고 막 김이 풀풀 나네.
네. 이 위에 알약은 꿀이에요.
네?
꿀이요.
꿀?
예. 허니 파우더를 젤라틴으로 만든 캡슐 안에 넣어놓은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그냥 드시면 다 녹습니다.
난 또 장년층 손님한테 주는 특별한 약이 아닌가 그랬더니 그게 아니네요.
이거 요즘 흔한 말로 완전히 겉바속촉이네. 겉은 불기운이 뭐 사정없이 달려들어갖고 씹으니까 바삭바삭 깨지는데, 사장님 나중에 다른 음식점 가서도 이걸 시키려면 이걸 뭐라고 그러죠?
네?
요거 이거 지금 주신 거 돼지고기
어떤 거요? 아, 포르게타요.
포르게
예, 포크에 포자가 들어가고요. 포르게타.
포르게 게차
포르게타. 게타요.
모르겠다.
예.
타 포르게타.
네. 예. 그냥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모르겠다. 음. 맛있네.
토요일만 예약된 손님을 받는데 작년 십일월에는 여기서 환갑잔치를 했어요.
음, 괜찮네. 우리 동네에 이런 게 있어야지 허지. 응?
선생님 생신 잔치를. 올해 생.
팔순잔치? 팔순잔치에 몇 놈이나 남아있을래나? <laughs>
형 장수하셔야 됩니다. 네, 진짜요. 아.
지금 현재 이렇게 생활하시는 거에 대해서 불만 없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아, 축복받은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아, 하이볼은 마무리가 좋습니까? 처음에 스타트할 때가 좋습니까?
처음에 스타트할 때 하이볼을 드시고 마무리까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예, 술은 섞으면 머리 아프니까요.
하이볼로 시작해서 하이볼로 끝낸다.
예, 그러고 딱 퇴장하실 때는 하이 하고 가시면 되죠.
지금 몇이요, 나이가? 어떻게, 그, 그 뭐, 야, 그런 저기 신조어는 졸업할 나이가 된 것 같은데, 집으로 퇴근할 때 꼭 들려야 되는 참새 방앗간 같은 집이다.
마흔일곱입니다.
그렇게 생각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가
칠석객잔입니다.
칠석객잔.
네, 어떻게 음식은 다 입맛에 맞으셨는지요?
마지막이 좀 이상했어요.
어, 감사합니다.
이 프로에서 항상 얘기하듯이 왜 이런 집이 우리 동네에 없나, 정말 아쉽습니다. 집에 들어가기 전에 혹은 밖에서 한잔하고 집에 들어갈 때 약간 좀 부족하다, 그럴 때 들리기엔 뭐 더없이 좋은 집이네요. 근데 이 집이 참 좋은 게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꺾여져 있잖아요. 일곱 자리거든. 약간 꺾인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남자 여자들끼리 저기 눈이 맞아갖고 요즘 뭐 작업이 좀 될 듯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혼자 다니시는 분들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내일 출근 안 해. 올라갑시다. 우와, 디저트가 메인처럼 양이 많아. 응?
예, 강아지 푸딩이고요.
오? 아, 아, 이거, 아니.
그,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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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laughs> 이 메뉴가 인기가 있습니까?
인기는 없습니다.
<laughs> 사장님 잔인해.